땅 속에 짓는 토굴방, 봉토 건축인데 지금 이쪽에는 그 저번 시간에 설명을 많이 했습니다. 부엌 만드는 방법, 또 욕실 만드는 방법은 다 이야기를 했고, 이제는 그 방을 만드는 그 모습입니다. 이 방에는 그 주로 좀 반듯한 사각형으로 이렇게 만들면은 좋습니다. 그럴 경우에 이 벽체를 쌓아 올리는 것입니다. 왜 이러한 그 땅속 집을 짓냐 하면은 여기 그 파이프 경계선이 지금 그 흙을 판 자리보다도 조금 더 들어가 가지고 우리 땅인데, 만약에 내 땅을 다 사용하기 위해서 굴삭기를 동원해가 직각으로 이렇게 파낸다면은 세월이 가면은 자꾸 이 산이 무너지게 되는 것입니다. 그러면은 산 임자와 서로 그 시비 다툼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이런 방법을 많이 사용을 합니다. 그래서 내 땅에서 한 50cm 떨어져 가지고 직각으로 절토를 한 뒤에 어째도 그 돌로 이렇게 싸줘야 되기 때문에 벽면을 싸면서 나중에 각목을 걸어 가지고 진흙 발음을 하면은 그 훌륭한 그 방도 되고 그 거처의 공간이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그렇게 싼 뒤에 뒤에 산과 높이가 아주 그 비스듬하게 흙을 덮어버리면은 이것이 토굴집이고 이것이 봉토 건물이고 이것이 그 땅속집이 되는 것입니다. 그리고 땅속집이라 습기가 많이 생기는데 방에는 그 통풍 장치를 자연 배습이 될 수 있도록 장치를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그렇게 하면은 아주 그 땅속집이지만은 통풍이 미날하기 때문에 아주 건조한, 오히려 그 일반 그 주택보다도 더 건조한 그런 방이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런 벽면을 이렇게 쌓는 데는 혼자 하는 일이지만은 이 잔잔한 돌이나 큰 돌을 며칠간 싸다 보면은 몸살도 나고 힘이 드는 것입니다. 그래서 내가 들 수 없는 돌, 또 그 들어서 좀 힘이 많이 드는 그만큼 큰 돌은 이런 거중기를 간단한 파이프를 구해와 가지고 조립해 가지고 만든다면은 한 손으로 올리면서 또 한 손으로 이렇게 싸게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밑에서 묶어서 한 손으로 두 손으로 올린 뒤에 쌀 때는 한 손으로 잡고 한 손으로 밀면서 그 위치에 밀어 이으면서 이쪽 손을 좀 줄을 놓아주면은 점점 점점 내려가지고 돌이 쌓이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런 거중기를 이용한다면은 내가 들 수 없는 큰 돌도 쉽게 올려서 벽을 쌓을 수 있는 것입니다. 이렇게 돌집 짓는 데는 이 거중기가 필수인 것입니다. 그래서 거중기를 만들 때 수직으로 만든다면은 돌을 올릴 때 아시바 때 철 파이프에 닿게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 거중기를 좀 한 5도 경사를 이래 주가지고 만든다면은 이 자일과 이 도르래가 수직으로 내려오기 때문에 작업 공간은 이 파이프하고 좀 멀기 때문에 마음대로 한 손으로 올리고 한 손으로 밀면서 돌을 쌓게 되는 것입니다.